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오 일 토요일 사마열혈tv의 서재 삼백오십사 번째 핵심 쏙쏙 노동법 제세판공인 노무사 이장훈 편저 비엔엠 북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 일 판 삼만 천 원 삼 회독 에이아이 목소리 방송이 핫텍스트 참고 사진 참고 인트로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스터디 큐레이터 STUDYCURATOR 사마열혈tv의 서재입니다. 오래간만에 인사드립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 눌러주시고 보신 후에 추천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일 번 오늘 리뷰할 책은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오 일 토요일 사마열혈tv의 서재 삼백오십사 번째 핵심 쏙쏙 노동법 제세판공인 노무사 이장훈 편저 비엔엠 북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 일 판 삼만 천 원 삼 회독 입니다. 노무사 공부하면서 보고 있고요. 벌써 삼 회독이네요. 한 번 더 리뷰해봅니다. 해시태그 증정 입니다. 좋은 책 출간해주시고 증정해주신 이장훈 노무사님, 비엔엠북스님께 감사의 마음 전합니다. 교보문고에서 구입. 에이치티티피에스 프로덕트 케이와이오비오비오케이 코 케이알디티에이아이엘에스 이억 천이백삼십팔만 삼천오백육십삼 위클릭. 차후 신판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강의 같이 들으시면 좋습니다. 프라임법 학원에서 강의 중이시고요. 에이치티티피에스 알이엔이더블유 피알아이엠이디유엔이티 씨오엠씨오엔에스유엘티에이엔티티이에이씨에이치이알 이백팔 클릭하시면 바로 이동합니다. 열심히 공부합시다. 이 번. 이 책을 읽게 된 계기는 노무사 시험 일 차 대비를 위함입니다. 책이 많고 고르기 곤란한데요. 가장 일 차에 적합한 책을 고르다가 이 책으로 준비하려고 작심하였습니다. 파이팅입니다. 삼 번 이 책의 장점 혹은 강점은 매우 많습니다. 삼 회독 시에 느낀 책의 장점과 강점은 삼십일 일 이 회독 때 허겁지겁 보다가 삼 회독 때 차분하게 보니 노무사 시험 준비로 빠짐없이 넘침없이 적합한 책이라고 느껴집니다. 이 책만 알면 일 차는 안정적으로 통과할 듯 합니다. 이 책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일독을 권합니다. 삼십이 조문 판례 학설을 시험 범위 내에서 정리해 주십니다. 일 차에 딱 특화된 책으로 보시면 좋습니다. 이 회독 시는 아리까리하던 조문 다 외워버리자고 쓰면서 그리고 형광펜으로 연두색 칠하면서 외우려고 노력하였습니다. 참고로 정리 시 판례는 파란색, 학설은 연두색, 조문은 연두색. 일독을 권합니다. 삼십삼 노동법의 특수성으로 헌민형이나 민소형소상 행정과는 또 다른 부분이 있는데요.
시험에 자주 출제되는 부분을 특화하여 접하실 수 있도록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아울러 노일 노이의 부속법령들도 적당한 분량으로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 알면 되겠다 하는 딱 좋은 분량입니다. 아울러 기출문제 푸시면서 정리하실 때도 기출 오답이나 정답 유도하는 것 등도 관련 부분에서 알려주십니다. 매우 유익합니다. 삼십사 일반적으로 노무사 수험생분들이 이 차 먼저 공부하시다가 일 차 다가오면 일 차용 책으로 급하게 정리하시는데요. 지금 시기에는 차분하게 일 차를 준비하시는 것을 추천하고요. 특히 책을 진득하게 보시는 것을 권합니다. 진득하게 보시기 좋은 책이라 더욱 신뢰가 가네요. 삼십오 강에 병행하면서 보면서 필기도 잘해두었는데요. 복습 시에도 참고하면서 보았습니다. 예를 들어 사백십삼 페이지 직장 폐쇄의 효과로서 벌칙 규정 적용, 옆에 구십구 페이지 평균 임금 산정 시 제외되는 기간과 임금, 육십삼 페이지 연차 휴가 관련 직장 폐쇄 적어두면 그 부분 공부하실 때 앞뒤 연관되게 보시고 아, 이게 이거구나 하시면서 더욱 이해도 잘 되시고 암기도 잘 되실 것입니다. 삼십육 아는 것 같아도 막상 문제 풀어보면 틀리거나 주관식 써보시면 잘 안 써지시는 경험이 있으실 텐데요. 역시 기본서를 다 회독하시면서 탄탄하게 기본기를 다져 놓으시기를 추천합니다. 삼십칠 가끔은 노동법은 아니 수험은 쉽게 갈 수 있는데 수험생들이 일부러 어렵게 가는 것이 아닐까 하고 반성해봅니다. 쉽게, 차분하게, 진득하게 공부해보아요. 삼십팔 명언이 매우 많아서 무엇을 추릴까 고민되네요. 수험서에서 뽑은 명언은 당연히 합격 관련 명언입니다. 머리말 삼 페이지. 수험생 여러분의 합격을 진심으로 기원한다. 삼십구 이 책을 추천합니다. 노무사 준비 시작하시는 분, 노무사 공부 중에 정리가 힘드신 분, 노동법이 무언가 궁금하신 분, 모두에게, 모두에게 추천합니다. 사. 이 책의 단점 혹은 약점은 없습니다. 제가 감히 단점을 말할 정도의 고수는 아니고요. 흠잡을 데 없는 좋은 책이고요. 차후 추가 출간도 기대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이일 토요일 사마열혈TV의 서재 삼백오십오 번째 권력과진 보데런 아세모 글루사이먼 존슨지 음김승진 옮김생각의 힘 이천이십삼 년 유월 삼십일 판 삼만 이천 원 이천이십사 노벨경제학상 수상자 내돈내산 내포인트 내산 에이아이 목소리 방송이 핫텍스트 참고사진 참고 인트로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스터디 큐레이터 에스티유디와이씨유알에이티오알 사마열혈TV의 서재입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 눌러주시고 보신 후에 추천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일 번 오늘 리뷰할 책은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이일 토요일 사마열혈tv의 서재 삼백오십오 번째 권력과 진보 데런 아세모글루 사이먼 존슨지 음김승진 옴김생각의 힘 이천이십삼 년 유월 삼십일 판 삼만 이천 원 이천이십사 노벨경제학상 수상자 내돈내산 내포인트 내산 입니다. 얼마 전 리뷰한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삼일 목요일 사마열혈tv의 서재 삼백오십삼 번째 국가는 왜 실패하는가 데런 에스모글루 제임스 어로빈슨지 음최 완규 옴김장경덕 감수시공사 이천십이 년 구월 이십칠일 판 이만 팔천 원 내돈내산 내포인트 내산 책과 같이 구입하여 열심히 읽은 책이고요. 교보문고에서 구입하였고요. 그간 리뷰도 많이 올리고 해서 포인트가 많이 누적되어 포인트 포함하여 내돈내산하였습니다. 좋은 책 출간해주신 데런 에스모글루님, 사이먼 존슨님, 김승진님, 생각의 힘님께 감사의 마음 전합니다. 이 번. 이 책을 읽게 된 계기는 평소 불평등과 그 해결 방안을 강구하던 차에 그리고 경제적 진보라는 이유로 성장과 고통이 동시에 생겨나는 현상에 해답을 찾지 못하고 고민하던 차에 이천이십사 년 노벨 경제학상을 수상하신 데런 에스모글루님의 책이 좋다고 하여 바로 구입하여 읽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사일에 사고 앞에 책 리뷰 후에 다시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이일까지 한 달이 넘게 읽었네요. 책이 두껍고 포함하는 양이 많으니 각오하고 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하루 한 챕터 혹은 오십 페이지씩 보려고 하였으나 일이 바빠서 어떤 날은 건너뛰고 어떤 날은 책 피고 이십 삼십 페이지 정도씩 본 듯합니다. 좋은 책 출간해주신 데런 에스모글루님, 사이먼 존슨님, 김승진님, 생각의 힘님께 한 번 더 감사의 마음 전합니다. 삼 번 이 책의 장점 혹은 강점은 매우 많습니다. 삼십일 이 책은 직전에 읽은 국가는 왜 실패하는가 마이너스의 이 편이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왜 어떤 나라는 부유하고 어떤 나라는 가난한가에 대하여 오늘날 세계 불평등의 기원을 착취적 정치제도로 보고 그 해결책으로 제도의 힘을 강조한 후 십일 년 후 진보라는 이유로 생겨난 고통에 대하여 연구하고 발표하신 책입니다. 이 책의 저자 이분과 제임스 로빈슨님은 이천이십사 년 노벨 경제학상을 수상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 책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일독을 권합니다. 삼십이 책에서 이십삼 페이지 테크놀로지, 삼십일 페이지 생산성 밴드웨건, 오십칠 페이지 비전과두귀족 소개처럼 단어 어원, 연역, 문화적 가치 등을 설명해 주시는 부분이 매우 많습니다. 뒤에 색인도 자세하고 관련 인용 서적도 풍부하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읽으면서 공부가 됩니다. 참고 바랍니다. 삼십삼, 육십칠 페이지 이하 제이 장에서는 운하 관련하여 페르디낭 드 레셉스 이야기가 길게 나오는데요. 운하 산업과 그것이 한국가와 전 세계 경제에 미친 영향 등을 자세하게 알려두시면서 관련 이야기들도 해주십니다. 매우 유익합니다. 우리나라도 운하했으면 좋았을 것은 멋모르고 반대만 하던 사람들 때문에 참 아깝네요. 참고하여 보시면 좋습니다. 일독을 권합니다. 삼십사 제사장에서는 농업에서의 생산성 지배층에게만 가던 시기는 발전이 더디고 더 많은 사람에게 나누어질 때 더욱 발전한다는 것을 예를 들어서 알려주십니다. 구체적으로 알려주시니 매우 유익하게 보았습니다. 제가 학부 시절에 이 책을 만났다면 더 좋았을 것을 하면서 더욱 유의하여 보았습니다. 삼십오 제오 장에서는 테크놀로지를 갖춘 새로운 인물들의 등장으로 사회가 부강해지고 부를 축적하는 것을 알려주십니다. 산업혁명 시절 흙수저의 성장 스토리들을 알려주십니다. 매우 부럽네요. 삼십육 대로는 역사적 현장으로 특파원 파견한 것처럼 알려주실 때도 있습니다. 이백칠십육 페이지 앤드류 유어의 저서에서 공장 노동자를 알려주시네요. 검색해보니 앤드류 유어의 책은 우리나라에 아직 소개가 안 된 듯하네요. 차후에 제가 읽어보고 이 책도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 바랍니다. 삼십칠 사백칠십사 페이지에서 천구백사십칠 년 태프트 하틀리법, 이 와그너법의 몇몇 친노조 조항들을 약화시켰고 단체 협상이 기업 수준에서 이루어지게 한 것을 알려주십니다. 마침 노동법에서 이 부분 공부 중이었는데 이곳에서도 만나니 반갑네요. 책을 많이 읽다 보면 겹치는 부분들이 매우 많습니다. 또한 최근 읽은 주경철 교수님의 대항해 시대 책과 유사한 점도 많고 겹치는 내용도 많아서 감동적으로 보았습니다. 삼십팔 명언이 매우 많아서 무엇을 추릴까 고민되네요. 오백오십일 페이지 진보시대의 개혁운동은 우리가 현재의 곤경에서 벗어나는데 꼭 필요한 공식의 세 가지 갈래에 대해 역사적 관점에서 시사점을 준다. 첫째는 내러티브와 규범을 바꾸는 것이다.
둘째는 기랑 권력을 일구는 것이다. 셋째는 정치적 해법을 찾아내는 것이다. 삼십구 이 책을 추천합니다. 나중에 정치하고자 하시는 분, 경제학 공부하시는 분, 국제경제가 더욱 풍요하게 되기 위해 어떻게 달라져야 할지 궁금하신 분, 다음 세대는 더욱 경제가 성장하기 바라시는 분, 모두에게, 모두에게 추천합니다. 사. 이 책의 단점 혹은 약점은 없습니다. 제가 감히 단점을 말할 정도의 고수는 아니고요. 흠잡을 데 없는 좋은 책이고요. 저 역시 혹시 제가 책의 장점을 잘 모르고 읽을까봐 여러 번 음미하고 찾아보면서 읽어보았습니다. 사십일 문장이 다소 만연체입니다. 감안하고 보시면 좋습니다. 사십이 장마다 앞에 삽화가 있는데요. 칼라로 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합니다. 살짝 아쉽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책은 매우 뛰어나고 좋은 책이고요. 차후 추가 출간을 기대합니다. 이천이십오년 이월 이십팔일 금요일 사마열혈tv의 서재 삼백오십육 번째 인문사회적 가치에서 찾은 경제혁신의 길. 선진국 경제의 품격 김준영 지음 팬데믹 이후 한국 선진국 경제로 어떻게 나아가야 하는가. 이십일 세기 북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오일 판 일만 팔천 원. 에이아이 목소리 방송이 핫텍스트 참고 사진 참고. 인트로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스터디 큐레이터 에스티유디와이씨유알에이티오알 사마열혈tv의 서재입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 눌러주시고 보신 후에 추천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일 번 오늘 리뷰할 책은 이천이십오년 이월 이십팔일 금요일 사마열혈tv의 서재 삼백오십육 번째 인문사회적 가치에서 찾은 경제혁신의 길. 선진국 경제의 품격 김준영 지음 팬데믹 이후 한국 선진국 경제로 어떻게 나아가야 하는가. 이십일 세기 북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오일 판 일만 팔천 원입니다. 좋은 책 출간해주신 김준영 교수님, 이십일 세기 북스님 모두 감사드립니다. 이 번 이 책을 읽게 된 계기는 경제에 대한 순수한 궁금증 때문입니다. 경제의 영원한 숙제인 불평등과 그 해결 방안을 강구하고 경제적 진보라는 이유로 성장과 고통이 동시에 생겨나는 현상에 해답을 찾지 못하고 고민하던 차에 이러한 문제를 많이 해결한 선진국은 무엇이 다를까?
고민하다가 비슷한 고민을 먼저 하시고 사회적 해결에 힘을 보태신 김준형 교수님께서 책을 내셨다고 하여 구입하여 읽게 되었습니다. 하루 한 챕터 혹은 오십 페이지씩 보려고 하였으나 일이 바빠서 어떤 날은 건너뛰고 어떤 날은 책 피고 이십 삼십 페이지 정도씩 본 듯합니다. 최대한 빠르게 보려고 노력하였습니다. 빠르게 보느라고 책의 내용이나 행간의 의미를 파악 못할까봐 조마조마하면서 읽었습니다. 좋은 책 출간해주신 김준형 교수님, 이십일 세기 북스님 모두 감사드립니다. 삼 번 이 책의 장점 혹은 강점은 매우 많습니다. 삼십일 이 책은 경제사회 발전과 통합의 촉매제 역할을 해야 할 정치가 사회 갈등과 분열을 증폭시키며 포퓰리즘을 내걸고 자유주의와 민주주의, 그리고 사회의 질을 후퇴시키는 상황에 이래서는 안 되겠다는 성찰로 경제의 품격을 알려주시려고 작성하신 책입니다. 읽으면서 여러 번 감탄하였습니다. 이 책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일독을 권합니다. 삼십이 선진국 경제는 뭐가 다를까 고민하시다가 내리신 결론은 팔십칠 페이지. 요컨대 개개인의 자유와 권리가 사회적 공감 확장의 회로를 통해 공동체의 연대와 결속으로 이어지는 변증법적 경제 사회 발전을 이루는 것이 선진국 경제의 지향점이다 라고 알려주십니다. 감사합니다. 참고 바랍니다. 삼십삼 백십팔 페이지 지구촌에서 한국과 이스라엘은 척박한 자원 빈국으로서 부모들의 왕성한 교육열을 품고 경제 발전을 이룬 공통점을 안고 있다고 하시면서 교육 입국을 강조하십니다. 최근 일부 사람들이 교육을 폄하하고 조롱하고 공부하는 사람을 희화화하지만 공부를 해야 발전이 있고 미래가 있습니다. 저도 이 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공부합시다. 일독을 권합니다. 삼십사 유명 저자의 탁월한 주장을 많이 소개하십니다. 백이십사 페이지 아나톨 칼레츠키의 자본주의 사 점 영에서 자본주의가 일 점 영에서부터 사 점 영까지 진화한 것을 한 번 더 알려주십니다. 일독을 권합니다. 백육십삼 페이지 행복의 역설에서 이스털린의 주장 소득이 일정 수준을 넘어서면 더 이상 행복해지지 않고 인생 전체에 걸쳐 볼 때 소득의 변화는 행복과 실질적으로 관계가 없다도 참고 바랍니다. 삼십오 한국 경제에 애정 어린 조언을 많이 해주십니다. 가끔 따끔한 일침도 해주십니다.
백이십팔 페이지 개인의 자유를 기반으로 하지 않는 공감과 정의는 교조주의나 전체주의에 의한 강압으로 흐를 수 있다. 백구십칠 페이지 인공지능이 인간 대체가 아니라 인간 증강을 하는 관계로 발전해야 할 것이다. 삼십육, 이백팔 페이지의 탈진실과 반지성이 만연할수록 데이터와 팩트에 기초를 둔 과학기술적 접근과 입증은 공감 능력을 확장시키고 사회적 불균형을 바로 세우는 기반으로 작용할 것이라고 알려주십니다. 감사합니다. 참고 바랍니다. 삼십칠 제이부에서 한국 경제의 칠 대 소프트 파워를 고전과 융합하여 알려주십니다. 이 부분은 책으로 접하시기를 추천합니다. 삼십팔 명언이 매우 많아서 무엇을 추릴까 고민되네요. 십삼 페이지 경제에 인문사회적 가치를 채워야 한다. 이 문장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삼십구 이 책을 추천합니다. 경제학 공부하시는 분, 사회 문제를 경제로 풀어보실 분, 정치, 경제, 사회 문화에 관심 많으신 분, 다음 세대는 더욱 경제가 성장하기 바라시는 분, 모두에게, 모두에게 추천합니다. 사. 이 책의 단점 혹은 약점은 없습니다. 제가 감히 단점을 말할 정도의 고수는 아니고요. 흠잡을 데 없는 좋은 책이고요. 저 역시 혹시 제가 책의 장점을 잘 모르고 읽을까봐 여러 번 음미하고 찾아보면서 읽어보았습니다. 차후 추가 출간을 기대합니다.
권력의 소나기를 벗어나고파 내러티브 규범 바꾸기 시작해봐. 시대를 흔들 동력은 우리에게. 진보의 길 위에 세계를 만들어가. 변화의 바람 불러와 우리 감싸 안아줘. 진보의 기운 느껴봐. 길을 찾아 나가자. 갈등 속에서 힘을 모아 길한 권력을 이끌 거야. 억압 속에서 벗어나자. 우리의 손으로 역사를 새겨. 변화의 바람 불어와 우리 감싸 안아줘. 진보의 기운 느껴봐. 길을 찾아 나가자. 갈등 속에서 힘을 모아 길한 권력을 읽을 거야. 억압 속에서 벗어나자. 우리의 손으로 역사를 새겨. 변화의 바람 불어와 우리 감싸 안아줘. 진보의 기운 느껴봐. 길을 찾아 나가자. 정치적 해법 찾아내자. 필요한 건 기회와 용기. 미래를 향한 길은 만들어 우리의 목소리 되찾아. 평화의 바람 불어와 우리 감싸 안아줘. 진보의 기운을 느껴봐. 길을 찾아 나가자.
이 책만 알면 모두가 다 오케이. 일 차 시험 통과했던 수에 허겁지겁 보던 때 지나가 이젠 차분하게 시작해봐. 조문 판례 해설 다 정리돼. 빠짐없이 놓치지도 않게. 노무사 시험 딱 필요해. 일독을 권해. 궁금하면 해. 이 책만 알면 뭐든지 다 돼. 일 차 시험 안정적이야. 빠져들어봐. 놓치지 마. 차분하게 읽어봐. 지금부터 start. 또 때는 비법이 있어. 외워버려 아리까리한 것들. 읽다 보면 자신감이 up. 노무사 시험 준비하자 저번 때부터. 이 책만 알면 뭐든지 다 돼. 일 차 시험 안정적이야. 빠져들어봐. 놓치지 마. 차분하게 읽어봐. 지금부터 start. 기타 또 때는 띠법을 권해. 이젠 불안할 필요 없지. Yeah. 조문부터 판례 해설까지 이 책만큼 좋은 건 없어. Really.